수학 시험을 보고 수학 실력을 늘리는 건 저는 약간 퍼즐 한 판을 완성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한 조각이라도 비어 있으면 그거는 완성된 퍼즐이 아니니까.
그러게요. 네.
멋있다. <laughs> 이제부터 선배님의 구체적인 과목별 공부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국어부터 들어야겠죠? 국어 공부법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국어는 내가 어느 정도 국어 능력이 가졌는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단어 레벨이 있고 문장 레벨이 있고 문단 레벨이 있고 글 레벨이 있고 그 글의 뒤편에 써 있는 함의를 파악하는 레벨이 있는데, 뭐 문학 같은 거 시험 볼 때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제 이런 게 그 뒤에 함의까지 파악하는 거고, 비문학 시험 볼 때 이 문장과 같은 의도로 말한 건 무엇인가, 이런 게 이제 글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건데요. 본인이 어디까지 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단은 지문 읽다 보면 문단까지는 잘 알겠는데 쭉 읽다 보면은 위에 문단 내용 뭐였지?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많아요.
그러면 문단에서 글 사이에 내 능력이 있는 거예요. 현재 실력이. 이 전체를 다 읽어도 내용이 한눈에 딱 들어온다라고 하면 글 레벨까지 간 건데, 문학 같은 경우에 작가의 마음을 알 수가 없다. 그러면은 그 뒤에 함의까지 파악하는 것까지는 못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공부의 단계가 있거든요, 국어에. 일단은 생각을 하는데, 그런 공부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등학교 2학년부터 6학년까지 글짓기 학원을 다녔거든요. 정말 엄청난 학원이었어요.
어떤 학원이었는지.
왜요? 왜요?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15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을 이제 매주 한 권씩 읽고 가서 독후감을 써요. 그리고 이제 매주 하나씩 신문 사설 스크랩해서 5줄로 요약하는 거 하고, 그리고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는 시조 매주 2개씩, 예, 시조 외우고 세계 문학 전집 같은 거 초3 때부터 다 읽고, 초4부터는 이제 비문학 같은 거 들어가기 시작하고, 초5에서는 세계 문학 장편, 6학년 때는 무슨 파우스트, 뭐 축소지향의 일본인 이런 이어령님 책 같은 이제 그런 거 초등학교 6학년 때 다 읽고 수능 문제를 풀었어요.
시조요?
그때는 신문에 수능 문제집이 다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이제 앉아서 고전 빼고 문제를 다 풀어요. 그 초등학교 6학년들끼리 앉아가지고.
초등학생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런 식으로 가르치셨어요.
진짜 엄청난 학원이었다.
네.
딱 어머님들이 지금 어떤 학원인지 궁금해하실 타이밍인데.
<laughs>
30년 전인가요? <laughs>
학원이 다니고 싶으셔서 다니셨던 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실 뭐 초등학교 2학년을 시작했는데 내가 2학년을 다니고 싶네 안 돼 이런 건 잘 모르죠. 가서 재밌었어요. 왜냐면 뭐 글도 쓰고 항상 뭔가 봐주시고, 근데 그 선생님께서 항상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국어 공부는 늘리고 줄이고 하는 걸 잘하면 국어를 잘하는 거. 계속 글짓기를 하면서 뭔가를 늘리고, 그 다음에 요약은 문단 하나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기, 그리고 이 문단들을 연결된 거를 그 문장들을 연결해서 전체 글을 한 문단으로 요약하고 다시 한 문장으로 요약하기. 그러면 이 전체 글의 내용이 뭔가요? 그럼 한 문장으로 딱 얘기할 수 있게끔. 그러면은 국어 레벨이 막 올라가요.
그럼 이제 진짜 함의 단계까지.
네네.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진행이 돼요, 국어. 그러니까 여기서 뭐 저는 국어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말하기는 좀 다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방식으로 갔는데 사실은 어머님들께서 조심해야 되는 점이 저는 그래서 책에 뒤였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책을 안 읽었어요.
이미 너무 많이 읽어버리셨군요.
너무 많이 읽었어요. 그러니까 한국 단편 소설 이런 거 4학년 때 다 읽었고 중장편도 5학년 때 다 읽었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읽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너무 힘들어서 중학교 때부터 책을 안 읽었어요. 대학교 와서 다시 읽기 시작했어요.
짧게 말해 약간 학을 떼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맞네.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된 게 저는 공부하는데 성적이 안 올라요. 그럼 일단 처음에 무조건 국어 실력부터 보라 그래요. 왜냐면 우리 수학도 국어로 배우고요. 영어도 국어로 배우고요.
맞아요.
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똑같이 40분을 들어도 이해하는 레벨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국어를 잘 해야 돼요. 맞춤법 꼭 맞게 쓰시고 여러분 맞춤법을 꼭 맞게 쓰세요. 평소에 톡을 보내거나 이럴 때도 문장 깨트리지 마시고 다 맞춰서 쓰세요.
띄어쓰기 잘하고.
일상이
<laughs>
네.
공부입니다. 일상이 공부.
그게 습관이 되면요, 좋은 문장 자체가 나한테 감이 돼요. 근데 그거 꼭 계속 얘기해요. 그거 어렵지 않거든요.
학을 떼다 이런 말도 <laughs> 나 방금 공부했어. 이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습관이 제2의 천성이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일상을 계속 공부의 습관화를 시켜나가 보면 실력이 안 쌓일래야 안 쌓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그게 공부가 아니게 돼요. 그냥 생활이 되죠.
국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이제 첫 번째로 자기 단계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단계를 나아가기 위해서 늘리고 줄여라.
네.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laughs>
그리고 이제 이제 질문에도 뭐 이해가 중요하냐, 읽기가 중요하냐, 정리가 중요하냐 이런 게 있는데요. 당연히 첫 번째 읽기예요. 어떤 걸 읽냐? 좋은 글을 읽으세요. 그럼 좋은 글은 뭐냐? 검색해보면요, 추천 도서 있잖아요. 뭐 서울대 추천 도서, 서울대 중학생 추천 도서 이런 거 쫙 있잖아요. 그게 좋은 글들이에요. 그거 읽으세요. 그거 되게 좋아요. 그 좋은 글을 읽어야 국어에 대한 좋은 감이 생겨요.
영어 공부법에 대해서 좀 조언해 주실 게 있을까요?
영어는 어려워요. 얘기하기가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영어 실력이 있다고 시험을 잘 보는 게 아니고요.
네.
참으로 신기하게도, 그리고 시험을 잘 본다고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을 해보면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저는 영어 선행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영어는 되게 늦게 한 편이에요. 어렸을 때 뭐 이렇게 테이프 듣고 따라하고 이런 거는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무슨 영어 노래, 동요, 비디오 테이프 뭐 이런 거 이제 많이 보고 그런 건 있어서 영어에 대한 음을 가지고 있는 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어가 뭔지는 몰라도 intonation이 이렇게 되고 악센트가 이렇게 되고 하는 그런 감을 가지고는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영어 공부가 빠르지 않으니까 중학교 2학년 때쯤 되니까 시험 문제를 다 맞추는 게 힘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 게. 제가 했었던 방법은 시험은 어차피 교과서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과서 지문 전체를 계속 읽었는데 이 다 지문을 내가 외우는 게 아니라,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라 계속 읽어요. 당연히 해석은 할 수 있어야 되고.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네. 그러니까는 노래 가사 외우듯이, 노래 가사는 내가 막 외워야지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뒤에서 바로바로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그냥 그런 식으로 그 다음 문장이 뭐고 다음 문장이 뭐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오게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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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다 보면 나중에 이제 뭐 빈칸 넣기 같은 거 있죠. 전치사 뭐냐 이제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읽어보면 답은 그냥 나와요.
음, 그쵸.
근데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서 어차피 지문 많지 않잖아요. 이제 교과서면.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했거든요. 그리고 모르는 단어는 거기서 찾아서 하고, 이렇게 하면서 영어를 이제 내신에서는 안 틀리게 가능하면 이제 그렇게까지는 이제 갔었는데, 중학교 때 이제 배웠던 <laughs> 영어 학원이 이것도 진짜 빡센 영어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엄청난 학원.
엄청난 학원. 일주일에 2번 가는데 갈 때마다 단어를 200, 300개씩 외워가서 선생님들이 100개를 불러주면서 시험을 보고 틀린 개수만큼 손바닥을 맞는 그런 학원.
일주일에 그럼 500개 정도 외운 거예요.
네. 네.
아,
처음에는 엄청 틀렸죠. 이거 어떻게 외워요?
그쵸.
근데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를 알아지는데, 나중에 참 아깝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그게 나의 영어 실력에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아,
그쵸.
네, 다 잊어버렸어요. 왜냐면
고생은 했지만,
맞아요.
네, 제가 늘었던 건 암기법이 늘었어요.
아,
영어 실력이 는 게 아니고.
이거 위치 외우고 막, 맞아.
영어 시험을, 영어 시험을 잘 보는 방법.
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거 막 그 한 다섯 번째 줄에 세 번째 있던 그 단어인데, 이러면서.
네. 이제 영어를 많이 듣고 그거를 받아 적고, 그러니까 내가 받아 적어봐야 아, 내가 오브를 놓치는구나 이런 걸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계속 읽고 이러면서 훨씬 감이 좋아졌거든요, 영어에 대한.
맞아. 그 말할 수 있으면 무조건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가지고 항상 말하는 연습을 영어에서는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 고등학교 때 단어 엄청 외우잖아요.
그쵸.
엄청 외우는데 그렇게 단어장을 가지고 수백 개씩 외웠던 단어들은 어디로 다 나간지 다 사라지고, 제가 지문을 보면서 몰랐던 단어를 정리해서 한 것들 있잖아요. 이건 다 살아남아요.
맞아요.
네.
내가 스스로 이제 아, 이거구나. 이건 언제 쓰이겠다. 이렇게 공부를 좀 한 단어들은 이제 기억에 남고.
네. 참 우리나라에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될지 참 고민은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외우지 마라. 읽어라. 읽어서 무슨 내용인지 알게. 왜냐하면 고등학교 영어까지는요, 목적이 뭐냐면요, 이 지문의 정확한 해석이에요. 이 문장을 듣고 내가 그게 무슨 뜻인지 알면 돼요. 고등학교 영어까지는 그걸 원하거든요. 그것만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면 문제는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 외국에 살다 온 친구들이 이제 있었으니까 제가 이제 가서 야, 이게 답이 왜 이거야? 그러면 걔는 <laughs> 몇 번 읽어보더니 이거야. 내가 왜? 그러면 그냥 읽어보면 이거야.
<laughs> 그냥 이거야.
네.
맞아, 맞아.
그래, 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국어 얘기할 때 우리도 맞춤법 틀리고 다 하잖아요. 뭐 이렇게 써 있을 때 이거 답이 이거야 그러면 읽어보니까 이거야, 이거 맞아. 그럼 왜 그러면 설명하기 정말 어렵잖아요.
맞아.
그냥 예, 그렇게 해야 돼요, 영어를.
너무 당연한 거니까.
그냥 이거야.
네.
<laughs> 그냥 감, 이거야, 그냥.
그래서 엄청 읽는다. 원어민 같이.
사실 엄청 되게 부족하거든요. 영어는 사실 좀 부족하다고 느끼는데 저는 원어민처럼 하고 싶어요. 외국인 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는 데서 너 영어 어느 나라에서 공부했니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진짜요?
왜냐면 네 발음이 영국이랑 미국이랑 캐나다 같은 게 다 섞여 있거든? 근데 너는 영어를 어디서 공부했니라 그런 거지. 나 한국에서 했어. 그랬더니 되게 놀라더라고요. 한국에서 어떻게 공부를 했어? 이렇게.
해외 경험이 아예 없으신 건가요?
미국에 3개월 동안 이제 나가 있었던 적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완전 나이 들었어. 2016년에.
그러면 한국에서만 공부해서 약간 의사소통이 될 정도로 영어가 많이.
저는 영어를 되게 잘하고 싶어요.
저 지금 제일 고민이 영어여가지고 영어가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야 되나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영어가 너무 안 늘어가지고.
그거 있잖아요. 아기들처럼 공부하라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영어가 어떻게 들린다라고 하면 그 단어 하나를 보려고 하지 말고 나 계속 해. 그러면은 내가 정말 다르게 말하는구나를 알거든요. <laughs> 그러면 그거 똑같이 하려고 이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면 계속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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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듣고 쓰고 그 문장을.
되는구나, 그게.
그래야지 내가 뭘로 치는지 알고 이러면
희망적이다. <laughs> 나도 할 수 있다.
아기들보다는 빠르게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토종 영어 가능하다. <laughs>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laughs> 다음으로 국어 영어를 들어봤으니 수학 얘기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럼 수학 공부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요?
저는 상대적으로 수학을 잘 못해요. 네, 수학을 잘 못하는데 그 왜 그러냐면 요건 이제 살짝 여담이지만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어떤 수학학원을 다니다가 너무너무 재밌었거든요. 그 수학학원은 되게 재밌었는데 이제 중학교가 되면서 이제 수학의 정석을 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학원을 옮겼어요. 여기서 하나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저희 어머니는 저한테 학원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물어보셨거든요. 너 이 학원 다닐래? 그럼 내가 yes를 하면 다니고 no를 하면 안 다녔어요. 저는 근데 이제 공부 잘하는 친구들 이제 얘기를 할 때 어머니가 일주일 시간표를 짜온대요. 너 학원이 이렇게 됐어 라고 하면서 그럼 걔는 거길 간대요. 되게 놀랬거든요, 어렸을 때. 이걸 왜 엄마가 짜줘? 이런 느낌. 왜냐면 내가 가고 싶어야 가는 거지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왜냐면 어머니가 항상 물어보셨거든요.
맞아요. 저도 학원 다닐 때 항상 엄마가 먼저 다니란 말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그냥 애들이 하니까 나도 잘하고 싶은데 저기 다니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여기 다니게 해줘 하면 항상 끊어주셨었거든요.
저는 이제 어머니가 물어보셨어요. 이런 학원인데 너 여기 갈래? 그러면은 사실 별 생각 없이 가지 뭐 이런 경우도 <laughs> 많지만 뭔 줄 알고 내가 그 어린애가.
가는 게 더 좋겠지 뭐.
네. 근데 이제 갔는데 이제 내가 yes를 해가지고 간 거잖아요. 근데 그 학원이 내 거야. 이제 내가 가기로 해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열심히 하죠.
맞아요, 맞아요.
네, 억지로 가는 게 아니고. 근데 제가 딱 하나 내가 가기 싫다고 했는데 옮긴 학원이 있었어요. 그게 그 중학교 1학년 때 정석 학원이었어요.
수학학원이구나.
정석학원.
그 학원을 옮겼는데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저랑.
너무 재미없지 그러면.
그때부터 수학이 삐끗삐끗하기 시작했거든요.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수학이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는 미적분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싹 다 외워버렸어요.
그 힘드신 그 고3 시기 동안.
이제 네, 그냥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다 알 수가 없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전부 외우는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laughs> 사실 조금 개인적인 얘기지만 서울대 면접 볼 때 수학 문제 풀이하는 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문제 한 개를 주고 풀이를 쭉 써서 선생님들한테 설명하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였는데 하필이면 제가 뭐 잘 모르는 분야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나는 정리는 못하지만 이거의 답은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답을 내고 거꾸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이거를.
아,
그래서 갖다 붙였어요, 여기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붙인 부분은 잘 모르니까 그냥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laughs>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냥 이거 다음에 당연히 이렇게 되고 되고 해가지고 당연히 푼 것처럼 해서 넘어갔거든요.
원어민. <laughs> 원어민.
근데 끝까지 저는 수학을 잘 몰랐어요. 좀 아쉽죠. 그 수학학원을 옮긴 게 좀 아쉽지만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그런 얘기가 있는데, 수학은 빈틈없이 공부하면 된다. 그걸 기준으로 반드시 잡아야 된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과 과정이요, 사실 무지 잘 돼 있거든요. 엄청나게 치밀하고 중학교 1학년을 모르면 중학교 2학년을 당연히 알 수 없어요. 근데 그거의 정점이 뭐냐, 수학이에요. 영어는 중학교 1학년 단어를 모른다고 해서 중학교 2학년 때 영어 하면 해요, 또.
맞아요.
근데 중학교 1학년 수학 때 예를 들어서 유리수를 배웠는데 그 다음에 무리수를 배웠는데 유리수를 모른다. 그럼 무리수는 절대로 몰라요.
그쵸.
1차 함수를 이해를 못하고 넘어갔는데 나중에 2차 함수가 나왔다.
모르죠.
절대로 몰라요.
절대로.
시간만 더 걸리고. 그래서 과목당 포기하는 사람이 수포자가 가장 많잖아요. 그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수학 공부의 기준은 내가 여기서 모르는 게 없게 하나하나 챙겨서 가야 돼요.
차곡차곡.
구멍이 뭔지를 발견해서, 구멍이 뭔지를 문제 풀어보면 나와요.
그쵸.
그걸로 찾아가서 공부하고 다시 찾아가서 공부하고, 내가 고등학교 1학년인데 중학교 2학년 걸 몰랐네? 다시 중학교 2학년 걸 펼쳐서 찾아서 공부하고 메꾸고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포기를 안 해요. 선행 때문에 막 수학은 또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어렵다고 1년, 2년 막 선행하잖아요. 텅텅 비어있는데 이거 백날 해봐야 소용없어요. 하나도 못 알아듣고 그냥 앉아있어요. 수학학원 가서 30점 받은 적 있거든요.
100점 만점이에요?
네, 꼴등했어요, 그 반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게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그냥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인데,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겠다, 그 당시에.
근데 그냥 열심히 해서 다시 올렸어요. 아까 이렇게 많이 모른단 말이야? 이러면서 이제 그럼 어떡하지?
해야지.
네, 그럼 채우는 거지 사실. <laughs> 모르는 거 하면 되잖아요. 네. 채워야지, 이렇게 조금이라도 30이 40이 되고 50이 되고 하게끔. 근데 그 방법이 썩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앞에가 비어있는데 뒤를 채우는 게. 그래서 수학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항상 모의고사 풀어라. 그 다음에 틀리지. 그거 찾아가서 공부하고 다시 메꾸고 와. 메꾸고 와, 메꾸고 와. 다 메꿔지게. 그러고 나서 시간이 남는다. 선행해.
적어도 한국에 있어서 수학 시험을 보고 수학 실력을 늘리는 건 저는 약간 퍼즐 한 판을 완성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러게요.
그러니까 한 조각이라도 비어있으면 그거는 완성된 퍼즐이 아니니까.
네.
음.
멋있다.
<laughs> 실력의 빈 부분을 나이와 학년에 상관없이 다 채운다를 목표로.
수학 문제를 풀 때 틀린 게 나오면 이제 답지를 보고 아, 내가 이걸 몰랐구나 하고 이거 이제 알았어 하고 넘어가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럴 게 아니라 아, 내가 여기는 모르는 부분이었구나 하고 그 개념을 다시 교과서라든지 개념서를 찾아보면서 꼼꼼하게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걸 안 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또 틀리니까.
답지 보면 자기가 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절대로 아닙니다. 그 답지가 없는 상태에서 친구한테 이 답을 풀면서 설명해 줄 수 있으면 아는 거예요. 저도 답지에 많이 속았죠. 내가 이걸 아는구나 라고 넘어갔는데 아니었다. 그리고 응용 문제 나오면 반드시 틀린다.
맞아. 실제로 저희 스튜디오S 구독자들도 공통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 5개를 한번 추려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네.
그 첫 번째 질문은 바로